오늘 리뷰할 차량은 기아 K 쓰리 이천십사 년식이라고 하는 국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찍는 이유는 모드 사이트를 찾아보다가 이 차량이 있길래 찍게 됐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일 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 정도를 변경할 수 있고요. 거기다가 사이드 미러 및 백미러까지 정상 작동합니다. 출발하기 앞서서 일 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실내 구현 상태는 무료 버전인데 퀄리티 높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핸들에 기아 로고가 달려있고요. 핸들 뒤쪽엔 디테일한 계기판 두 개, 옆에는 조그만한 디스플레이 패널 및 버튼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운전석 내부 조명 및 라디오 패널까지 구현이 돼 있습니다.
Oh my God.
바로 앞에 있는 계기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계기판은 정상 작동합니다. 일 인칭은 짧고 굵게 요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거리로 나가서 성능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튼 이 차량 성능은 속력부터 보자면 속력은 현실 고증에 맞춘 건지 느린 것 같아요. 제동력은 제동력도 속도가 느려서 그런지 잘 되는 것 같고요. 코너링은 역시나 예상 그대로입니다. 풀악셀 밟고 핸들 꺾으셔도 부드러운 코너링이 가능하고요. 결론적으로 이 차량은 기아 K 쓰리 이천십사 년식만의 디테일한 실내와 익숙한 외관을 보면서 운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회전 회오리.